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니써니 과학실험의 위니.
써니입니다. 아, 이거 가지고 놀자.
그래, 그럼 내가 재료를 준비할 테니까 넌 공룡을 가져와.
알겠어. 짠! 공룡 작은 펜 효과야.
베이킹소다랑 주방에 설거지할 때 쓰이는 주방세제, 주와 유리잔, 점토가 필요합니다.
한.
먼저 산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분화구를 만들고 있네요.
전 공룡을 준비하라.
예. 예.
오!
뭐.
집에 써니 분화구, 위니 분화구.
미니.
내가 더 힘든 건 지금 다시. 야! <laughs> 자, 베이킹소다를 두, 두 스푼에서 세 스푼 넣어주세요. 자,
베이킹 파우더 냄새가 어때?
뭔가 냄새가 났어.
나는, 나는 냄새 안 난다.
냄새 안 나?
맡아봐.
우리 가루는 무슨 색이야?
하얀색.
하얀색!
하얀색. 우리 알갱이가 보여요?
야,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잘 안 보여요?
보여요.
보이죠?
얘 왜 거기 넣어?
알갱이 크기는 어때?
음, 쌀보다
쌀보다 작아요. 음, 알갱이 크기가 다 똑같아요? 달라요?
다 달라요.
달라요. 주방세제를 조금 넣어야 돼. 넣지 않으면 거품이 잘 만들어지지 않아서 엄청 크게 안 돼.
와, 나 이거 많이 넣어야지. 거품이 많이 나.
어, 많이 넣으면 거품이 엄청 많이 나요.
많이 넣어.
누나처럼 우리 연우도 한번 넣어볼까요? 자, 우리 상상 한번 해볼게. 여기에 식초를 만나면 보글보글 화산 폭발을 할 건데, 지금 화산 폭발 색깔은 무슨 색일까요?
오, 빙고 빨간, 하얀,
하양.
하얀색이.
어, 아니, 검은색.
검은색이 될 것 같아? 여운이는? 하얀색. 그러면 우리 화산 폭발처럼 만들려면 무슨 색깔로 만들어야 되지?
빨간색.
엄마!
그래서 뭘 줬지?
엄마, 이렇게 하면 받쳐치면 이렇게 먼지 나.
또.
자, 얘들아, 우리 하얀색의 화산 폭발은 재미없으니까 어떻게 할 거야?
이거 근데 핑크색.
음, 핑크. 우린 오늘 핑크 화산을 만들어 볼 거예요. 집에 색소가 없으면 어떻게 하면 될까? 얘들아.
음, 물감.
그렇지. 물감으로 하면 돼. 그러면 파란색 화산 폭발이 일어날 수도 있겠네.
아니, 예. 엄마,
자, 빨리 배치해야지.
자, 이제 공룡 배치!
제복, 베비, 다,
<laughs> 야! 그러면 폭발을 못했어.
공룡들이 화산 폭발 때문에 모두 사라졌을까?
제복, 베비, 다, 삐. 말갈가 너무 커.
이렇게.
난 이렇게.
<laughs>
와우.
엄마, 이거 이렇게 더 할 수 있다?
엄마 이거 피부 걸려가지고, 눈 이렇게 하고.
<laughs>
이렇게 먹은 척 하자.
어, 그래, 좋아. 이렇게.
오, 마그마를 먹는 거야?
그래.
용암을 먹는 거야?
아!
자.
아! 엄마, 엄마, 너.
이건 왜 이래?
제복, 베비, 다, 삐.
봐봐. 야, 그거 안 돼.
삐.
아니야, 아니야. 안 돼.
먹으면 없어.
몰라, 그냥 막 하자.
알죠?
바다에 가면 콩 먹어.
바다에서는 못하면은 사람들인데?
여기가 바다.
자, 이제 드디어 두근두근두근 화산이 폭발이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얘들아, 화산 폭발 되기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아?
땅이 흔들려.
오, 땅이 흔들려.
그 다음에 땅이 부서져.
연우야! 진짜 땅이 그러면 부들부들 어떻게, 어떻게 흔들린다고, 연우야?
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는 거 해봐.
얘들한테 다 뿌려줘야 돼.
땅이 흔들려봐. 여기 땅이 흔들려봐, 로나.
그래?
아, 그 땅 말고. 오, 땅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땅은 팍 부서져.
오, 맞아. 부서지면서 그게 안에 용암이 솟아나오죠?
엄마, 그 다음에 용암에, 엄마 용암.
땅이 폭발!
자, 연우도 해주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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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응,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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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내 거고.
음.
와, 무슨 색깔 용암이 나오고 있어?
어, 이것도 하자! 아, 화약불 먼저 할 거야.
오! 오! 오!
이거 그래, 그래.
용암 먹고 있다!
네, 어, 니가 떨어졌네. Oh my god. 야, 나도 살려줘.
야! 나?
야, 잠시만, 살려줘. 이거 보세요.
어, 나도 먹자. 난 진짜 구약이한테 해야지.
오. 야, 불 필요하다면. 자, 이거.
많이 넣어야지. 그 다음에 눈 아프고. 음.
오, 야.
어, 나, 어,
으아, 도망가야겠다. 도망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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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쁘다. 야.
어, 거좀 사지. 그럼 내 엉덩이 이거.
야.
어, 화도 뽀뽀 으아, 다 썼다!
응?
응.
응, 응. 응.
피자 넣은 데 가봐.
아, 엄마가 피났어.
어, 빨리 씻으세요.
엄마 나도 피났대. 응, 응.
자, 식초기 때문에 따끔따끔할 수도 있으니까 얼른 가서 씻으세요.
따라워. 아, 그럼,
오늘 놀이는 여기서 끝!
안녕!
피났다.